할렐루야! 오늘은 이러한 기쁨으로 충만하였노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을 전하며 먼저 저의 집안 이야기를 해서 죄송합니다만, 저의 장인은 지금은 천국에 계십니다만 원래 물리를 전공하시고 물리를 가르치시다 보니 합리적인 것을 좋아하셔서 따지기를 좋아하시는 바람에 예수님 믿기가 좀 힘든 분이셨습니다. 과학적으로 증명되지 않는 것은 잘 용납하지 않는 그런 분이셨습니다. 그런 분이 예수님을 믿게 된 계기가 있었는데, 그것은 바로 장인어른에게는 장모님이 되시는, 저희 집사람에게는 외할머니가 되시는 분 때문, 외할머니 때문이었습니다. 집사람의 외할머니는 70세 정도의 소천을 하셨는데 수요일날 돌아가셨다고 합니다만, 수요일날 수요 예배 끝나고 목사님이 오셔서 예배를 드리신 후에 돌아가시 직전에 자신을 앉혀달라고 그렇게 부탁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들 되는 집사람의 외삼촌이죠. 이렇게 앉혀드렸는데, 등을 기대서 앉혀드렸는데 눈에서 빛이 나기 시작하는데 마주보지 못할 정도로 빛이 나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감히 마주보지 못할 정도로 눈에서 빛이 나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 천국이 보인다라고 말씀하기 시작하신 겁니다. 그러면서 누가 누가 보인다? 예수님이 보인다. 자리에 일어나셨다. 그리고 내 이름을 부르신다. 나를 아신다. 이런 말씀을 쭉 전하시더라는 거예요. 그리고는 그 말씀이 끝나고는 눈에 빛이 싹 사라지면서 누워달라 해서 누워드리고 나니까 자녀들과 손주들에게 천국에서 만나자. 그러고는 소천하셨다는 것입니다. 이 모습을 보시고는 자신의 눈으로 보지 않는 것은, 과학적으로 증명되지 않는 것은 믿지 않던 저희 장인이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었습니다. 인간의 상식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너무나도 신비한 경험이었기 때문입니다. 그 말씀을 저에게 제가 결혼하고 나서 그 말씀을 하시는 것을 들은 적이 있는데요. 그 말씀을 들으면서 저는 다른 사람보다도 저희 집사람의 외할머니가 참 부러웠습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 그 집사람의 외할머니의 이름을 아시고 그 외할머니가 천국 오신다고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반겨주시고 환영해 주신다는 것.
그 사실이 너무도 부러웠기 때문이었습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나의 이름을 기억하시고 칭찬하시며 반겨주시는 그 은혜를 누린다는 것이 얼마나 귀한 일일까요? 아무나 누릴 수 있는 은혜는 아니지 않겠습니까? 그때 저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나도 만약 그런 은혜를 누릴 수 있다면 이 세상 무엇을 준다고 해도 부럽지 않겠다. 그런 않을 것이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만 오늘 본문 말씀에도 보면 부럽게도 정말 예수님이 기억하시고 칭찬하셨던 사람이 나오는데 그는 바로 세례 요한이었습니다. 여러분, 세례 요한이 어떤 사람입니까? 그는 예수님의 오실 사역을 준비하던 선지자였습니다. 광야에 거주하며 회개의 말씀을 주님 오실 것을 미리 예비해서 회개하라고 말씀을 드렸던 그런 선지자였습니다. 그는 벌써 30대 초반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주목하던 위대한 선지자의 반열에 올랐지만 그러나 그로부터 얼마 되지 않아 헤롯 왕의 부도덕함을 직설적으로 나무라다가 그만 투옥되어 목이 잘려 순교한 그런 인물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세례 요한에 대해 주님은 뭐라고 칭찬을 하셨는가 하니 마태복음 11장 11절 말씀에서 이렇게 칭찬을 하시더라는 거예요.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실까요? 앞을 보시며 시작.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남이 없도다. 그러나 천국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러 크니라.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주님은 앞부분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자가 없다. 주님이 보시기에 이 세상에 살아가는 사람 중에 세례 요한보다 귀한 사람이 없다는 것입니다. 이 얼마나 귀한 칭찬입니까? 주님이 보시기에는 세례 요한은 정말 주님 앞에 귀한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이 사람보다 더 귀한 자가 없다라고 말씀하실 정도로 귀한 자였다는 거예요. 그런 칭찬을 받는 세례 요한이 참으로 부럽습니다만, 그러면 여러분, 세례 요한은 어떤 사람이었기에 주님으로부터 이런 칭찬을 듣고 있는 것일까요? 물론 그런 선지자였지만 그렇다고 모든 선지자가 다 그런 칭찬을 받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바라기로 오늘은 이 내용을 살펴봄을 통해 저와 여러분 모두 세례 요한을 닮아가시는 그런 주의 성도 되셔서 주님의 칭찬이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떠나지 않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그러면 세례 요한은 어떤 사람이었기에 주님으로부터 이런 칭찬을 받을 수가 있었던 것일까? 그 내용을 오늘 본문 중심으로 살펴보면은 먼저 첫째로 우리 앞을 보시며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정말 기뻐하며 사랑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세례 요한은 어떤 사람이라고요? 예수님을 정말 기뻐하며 사랑했던 사람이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 29절 말씀 앞을 보시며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신랑이네요. 서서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가 크게 기뻐하나니 나는 이러한 기쁨으로 충만하였노라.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세례 요한이 이야기합니다. 내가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 내 마음에 기쁨이 있었다는 거예요. 나는 이런 기쁨이 충만하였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기쁨이 뭐냐? 바로 예수님의 친구로서의 기쁨이었다는 거예요. 우리도 나름대로 기쁨이 있지 않습니까? 살면서. 근데 세례 요한의 기쁨은 뭐냐? 예수님의 친구로서의 기쁨이었다는 거예요. 과거 이스라엘 결혼식에 보면요, 신랑의 친구가 있을 때 그들은 미국의 결혼식처럼 그냥 둘러리로 옆에 서 있고 뭐 반지 교환할 때 쳐다보고 그런 정도의 역할을 감당하는 것이 신랑의 친구가 아니었습니다. 그 당시 기록을 보면 이스라엘에서는 신랑 친구가 하는 일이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요. 몇 가지만 살펴보면은 신랑 신부가 결혼을 할 때는 양가 집안이 의논할 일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사정이 있어서 양가 집안에 사람들이 오고 가지 못했을 때 신랑 신부가 왕래하며 그 일을 의논하지 못할 때 누가 그 일을 대신했냐? 신랑 친구가 왔다 갔다 하면서 양가 집안을 왔다 갔다 하면서 의견을 조율했다는 거예요. 이게 상당히 힘든 일이죠. 그죠? 그리고 또 손님을 초대하는 게 또 신랑 친구가 쫓아다니면서 다 초대를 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신랑 결혼식이 끝난 다음에 피로연이 있을 때 지금이야 신랑 신부가 함께 피로연을 참석합니다만 이스라엘은 과거에 신랑은 피로연에 참석해도 신부는 신혼방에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신랑이 올 때까지. 언제 올지 모르는 시간이에요. 밤늦게 올지 또는 뭐 1시간, 2시간 후에 올지 저녁에 올지 모르는 시간. 그 시간을 기다리고 있었는데 그때 신랑이 오기까지 그 문 앞을 지키는 게 누구였느냐? 신랑의 친구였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말해 자신의 결혼식도 아닌데도 불구하고 친구인 신랑 결혼식이 잘 성사되기 위해 이름도 없고 빚도 없이 여러 가지 수고를 아꼈지 않았던 것이 바로 신랑의 친구였는데, 이는 그만큼 친구가 누구를 사랑했다는 것입니까? 신랑을 사랑했다는 거예요. 신랑을 좋아했다는 거예요. 내 친구를 귀하게 여기고 좋아했기 때문에 그런 수고를 감내하였다는 것입니다만, 이와 마찬가지로 세례 요한도 주님을 정말 사랑하며 기뻐했기에 주님을 위해서는 무엇을 해도 좋았던 사람이었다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오늘 보면 30절 말씀에 보면요, 이렇게까지 말씀합니다. 오늘 보면 30절 말씀도 앞을 보시며 한번 같이 읽어보실까요? 시작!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하니라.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내가 주님을 위해 일하다가 내 자신이 점점 사라져도, 내 자신이 점점 없어져도 난 좋다는 거예요. 주님만을 위해서는, 주님이 높아진다면, 주님이 그렇게 된다면, 주님이 영광을 받으신다면 난 그거 좋다는 거예요. 이게 세례요한의 마음이었다는 거예요. 바로 이런 모습이 있었기에 주님은 그토록 세례요한을 귀하게 여기며 칭찬을 하셨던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성경 말씀에 보면요, 하나님께서 귀하게 쓰시고 칭찬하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냐? 그들의 특징이 뭔지 아십니까? 그들은 바로 하나님을 또는 예수님을 진정으로 사랑하던 사람들이더라고요. 이는 당장 여러분이 잘 아시는 다윗만 해도 그렇습니다. 여러분, 다윗은 속된 말로 태어날 때 이 사람은 왕감이다, 금수저다, 그런 사람이 아니었어요. 흙수저였어요. 집안도 인물도 스펙도 없는 사람이었어요. 더군다나 아버지 이새조차도 사무엘 선지자가 아들 중에 기름 부으러 온다 그러면, 여러분 아버지가 볼 때 다윗이 정말 기름 부음 받을 자 같으면 다윗 보고 양치러 가라 그러겠어요? 내가 볼 때 다른 아들은 큰 아들이나 엘리압이나 다른 아들이 그렇지 이 다윗은 아닌 것 같다. 너는 양이나 치러 가라. 그랬으니까 보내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막상 사무엘 선지자가 누구의 머리에 기름을 붓느냐? 아버지 볼 때도 아닌 것 같다 생각했던 그 다윗을 불러서 기름을 붓더라는 거예요. 머리에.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사무엘상 16장 7절 말씀에 보면 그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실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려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뭐라고 말씀합니까? 나는 외모를 보지 않고 그 중심을 보는데 다윗의 중심에는 뭐가 있었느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더라는 거예요. 어린 다윗의 마음에는 하나님을 정말 뜨겁게 사랑하는 마음이 있더라는 거예요. 그 마음을 우리는 시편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지 않습니까? 양을 치면서 그가 하나님을 사랑하며 찬양했던 그 말씀을 통해 알 수 있지 않습니까?
이런 또한 예수님의 제자였던 베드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솔직히 베드로가 말이 수제자지 수제자라고 하기엔 너무 부끄러운 사람이었어요. 출신도 무식한 어부였죠. 거기다가 까불기 나서기 좋아해서 함부로 이야기하다가 주님으로부터 사탄아 물러가라 그런 질책도 받았지요. 심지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기 전에는 칼을 잡고 맹세합니다. 내가 목이 잘리는 일이 있어도 예수님 부인하지 않겠다고, 예수님 지키겠다고. 그런데 다른 제자들 다 한 명도 예수님 저주 안 했는데 혼자 예수님 부인하고 저주하고 도망갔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그런 베드로, 예수님께서 찾아가셔서 불러주시고 내 양을 부탁한다 라고 그를 세우셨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이유를 알 수 있는 말씀이 요한복음 21장 17절 말씀인데요. 이 말씀도 한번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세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주께서 세 번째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심으로 베드로가 근심하여 이르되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양을 먹이라. 아멘. 여기 보면 베드로가 뭐라 합니까? 주님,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십니다. 내가 비록 어리석고 교만하고 때때로 실수하기도 했지만 그러나 내 마음속에 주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마음이 있다는 거예요. 그거 주님 아시잖아요. 거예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는 실패자 베드로를 불러서 다시 그를 초대교회의 위대한 사도로 세우시는 일을 허락하여 주시더라고요. 케임브리지 대학교 교수였던 C.S. 루이스, 간혹 말씀드립니다만 한번 사진 볼까요? 이렇게 생기셨죠? 이분이 쓴 천국과 지옥에 대하는 책에 보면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사람들이 천국의 환영을 들어가기 위해서 구원받은 자들이 천국으로 향해서 가는데 천국 문 앞에 섰을 때 천국의 문의 문지기가 한 사람씩 한 사람씩 붙잡고 물어보는 질문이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 이렇게 물어본다는 거예요. 당신은 예수님을 알고 나서 그 예수님 때문에 참을 수 없는 기쁨을 가지고 사셨습니까? 당신은 예수님 때문에 마음속에 참을 수 없는 기쁨을 가지고 사셨습니까? 그리고 그 주님을 향한 사랑과 기쁨을 가지고 이 자리에 오셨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만약 천국 문 앞에 갔을 때 청지기가 여러분은 그 예수님을 알고 나서 믿고 나서 그 예수님 때문에 참을 수 없는 기쁨을 가지고 사셨습니까? 그리고 그 주님을 향한 사랑과 기쁨을 가지고 이 자리에 오셨습니까? 라고 물어보신다면 뭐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아멘. 나는 그런 마음으로 살았고 그런 마음으로 이 자리에 왔습니다. 담대히 말씀할 수 있으시겠습니까?
오늘 본문에 나오는 세례 요한은 그런 기쁨이 충만한 사람이었습니다. 정말 예수님을 기뻐하며 예수님을 사랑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주님을 위해서는 신랑의 친구로서의 힘든 사명도 기쁨으로 감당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자 주님은 이런 세례 요한을 대해 말씀하십니다. 그는 참으로 귀한 자라고, 내가 보기에 정말 귀한 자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들도 내 필요 때문에 내 필요한 것 채워주시는 주님, 내가 원하는 것 채워주시고 내 기도에 응답하시는 주님, 그래서 주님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정말 주님을 사랑하기에, 정말 주님을 뜨겁게 사모하기에, 주님이 너무 나에게 큰 기쁨이기에 그 주님을 따르며 그 주님 앞에 영광 돌리는 귀한 주의 성도 되셔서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보시고 귀한 자라고 칭찬하시는 역사가 우리의 자랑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두 번째로 또 하나, 세례요한은 어떠했기에 주님이 이렇게 칭찬하시느냐. 우리 앞을 보시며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세례요한은 끝까지 자신의 본분을 잊지 않았던 사람이었습니다. 주님을 뜨겁게 사랑했던 사람이고요. 또 하나는 끝까지 자신의 본분을 잊지 않았던 사람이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 25절로 26절 말씀 앞을 보시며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이에 요한의 제자 중에서 한 유대인과 더불어 그들이 요한에게 가서 이르되 랍비여, 요단강 저편에 있던 이 곧 선생님이 증언하시던 이가 세례를 베풀매 사람이 다 그에게로 가더이다. 아멘. 무슨 이야기입니까? 이건 이런 배경입니다. 세례 요한의 제자와 한 유대인이 논쟁이 붙었다는 거예요. 그게 손 씻는 정결 예식을 가지고 의식 때문에 논쟁이 붙었는데 그 논쟁 끝에 그 유대인이 세례 요한의 제자에게 뭐라고 이야기했느냐? 너희 선생보다 지금 나타난 저 예수님이 더 인기가 좋다. 봐라, 사람들이 다 그리로 가지 않느냐라고 했다는 거예요. 그러자 이 말을 들은 세례 요한의 제자는 속이 상했습니다. 우리 선생님이 더 훌륭한데 아니 왜 우리 선생님보다 저 뒤에 나타난 예수님이 더 위대하다 그래? 다 글로 가냐? 이런 이야기를 들으니까 기분 나쁜 거예요. 그래서 세례 요한한테 와서 일러주는 거예요. 선생님, 사람들이 옛날에는 요한 선생님이 제일이라 그랬는데 이젠 예수님이 제일이라고 절로 갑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이 세례 요한의 입장이면 이런 이야기 들을 때 기분이 좋을까요? 나쁠까요?
만약 이런 이야기 들으면 기분 좋으시겠어요? 어떤 사람이 어제까지는 나를 대단한 사람이라고 참 훌륭한 인물이라고 칭찬했다가 하루아침에 그 다음 날은 아니라고, 저 사람이 더 훌륭하다고. 예를 들어서 제가 지난번 선교회장 했는데 <laughs> 권사님이 와서 아니 권사님이 선교회장 할 때 너무 좋았어. 권사님이 정말 정말 잘했어. 난 권사님이 정말 잘하다고 생각해. 대단하다고 생각해. 이래놓고는 그 다음날 가더니 새로 선교회장 한 분한테 가가지고 권사님이 제일이야. <laughs> 제일이야. 너무 잘해. 여러분 기분 좋으시겠어요? 예수님은 지금 나와서 말씀 전한 지 얼마 되지 않았지만 이 사도 세례 요한은 오래 20년 동안 오랜 세월을 광야에서 하며 말씀을 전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세례 요한이 뭐라고 이야기하냐, 이렇게 대답합니다. 28절 말씀 앞을 보시면 같이 읽어보실까요? 시작. 내가 바란 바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요 그의 앞에 보내심을 받은 자라고 한 것을 증언할 자가 너희니라. 아멘. 무슨 이야기입니까? 한마디로 말합니다. 나는 내가 그리스도가 아니라는 거예요. 나는 높임 받을 존재가 아니라는 거예요. 정말 높임을 받고 그 이름이 존귀케 될 분은 바로 저곳에 계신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따라서 사람들이 뭐라고 해도 그런 것이 중요한 일이 아니며 속상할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과거에 읽은 우화 중에 이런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한 나라의 재상이라면 뭐 지금으로 치면 뭐 영의정, 좌의정 이런 사람이죠. 이 재상이 이 조선시대 뭐 영의정, 좌의정 그런 사람인데요. 나귀를 타고 길을 가는 걸 좋아했다고 하는데, 길을 가다 보면 사람들이 어떻게 합니까? 이 재상에게 인사하지 않습니까? 재상이 가니까 큰 절을 하는 거예요. 물론 나귀가 아니고 그 위에 앉아있는 재상을 보고 절하는 건데요. 근데 나귀가 보니까 누구한테 절하는 것 같아요? 내한테 절하는 것 같아요. 어느 날 보니까 이 나귀가 점점 교만해지기 시작합니다. 자기가 대단한 존재인 줄 착각을 해요. 그래서 가라 하면 가자 그러면 안 가고, 서라 그러면 안 서고 지 마음대로 하려고 그럽니다. 내 잘났다고 하려고 그럽니다. 그러자 재상이 도저히 안 되겠다 그러니까 하인들이 어떻게 했을까요? 잡아먹었죠. 잡아먹어버렸죠. 도살장에 보내버렸다는 거예요. 아니, 이동할 때 타려고 나귀를 사는데 나귀가 교만해져 가지고 자신이 대단한 인물인 양 착각을 하고는 말도 안 듣는 그런 나귀 어디서 쓰겠습니까?
여러분, 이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영광 받으실 분은 하나님이시며 예수님이시지 내가 아닙니다. 세월이 흐르다 보니까 어느 사이인가 본질은 없어져 버리고 주인이신 주님이 아닌 주님의 종인 내가 높임을 받는 것이 당연하고, 내가 칭찬받는 것이 당연하고, 내가 인정받는 것이 당연하고, 그러지 않으면 섭섭하고, 알아주지 않으면 섭섭하고, 칭찬해주지 않으면 섭섭하고, 이건 병든 거예요. 잘못된 거예요. 당장 여러분 사무엘상 15장 17절 말씀에 보면요, 하나님께서 사울 왕을 폐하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우리 한번 사무엘상 15장 17절 말씀 앞을 보시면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사울 왕이 이르되 왕이 스스로 작게 여길 그때 이스라엘 지파의 머리가 되지 아니하셨나이까? 여호와께서 왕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을 삼으시고. 아멘. 사울 왕에 대해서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뭐라고 말씀합니까? 사무엘을 통하여 왕이 스스로 작게 여기실 그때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이 영광 받으실 분이십니다. 그때 하나님 그를 들어쓰셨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는 내가 대단한 사람인처럼 착각하는 사울 왕을 하나님 버리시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내가 대단한 존재가 아닙니다. 착각합니다. 내가 더 대단한 존재인 것처럼. 내가 몇 년을 믿었고, 내가 이 교회에 무슨 일을 했고, 내가 집사고 권사고 장로고 목사고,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하나님 앞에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그저 하나님 영광 받으시면 됩니다. 예수님 이름을 높아지면 됩니다. 그런 모습으로 살아갈 때 주님은 또한 그런 우리를 보시고 칭찬하시며 끝까지 우리의 삶을 붙들어 주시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마틴 루터 목사님 아시죠? 사진 보면 이렇게 생기셨죠? 이 목사님이 한 번은 일화 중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한 번은 밥을 먹으려고 식사를 하고 계시는데 옆에 키우던 개가 앉아 있는 거예요. 앉아 있는데 이 녀석이 침을 뚝뚝 흘리면서 자기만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왜 바라보고 있을까요? 먹는 고기 한 덩어리 줄까 봐. 그거 줄까 봐 그것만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그 모습을 가만히 루터가 밥을 먹다 말고 쳐다보고는 이런 이야기를 했다. 유명한 말이죠. 내가 이 음식에 집중하며 이 강아지를 보고 개를 보고 해야 합니다. 그 큰 개를 보고 이 강아지, 이 개가 내가 이 음식에 집중하며 바라보고 있는 것처럼 나도 주님을 그렇게 바라볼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이 개가 이 음식을 바라보며 집중하고 있는 것처럼 나도 그렇게 주님만 바라보면 얼마나 좋을까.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오는 세례 요한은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끝까지 자신의 본분을 지키며 주님만을 사랑했던 사람입니다. 그러자 주님이 그에게 뭐라냐? 이 여자가 낳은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사람이 없다라고 하시며 그를 칭찬하시더라는 거예요. 우리 모습을 한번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나는 정말 주님 뜨겁게 사랑하고 있는지, 내 본분을 언제부터 잊어버리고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가 다시 그 모습 회복할 때 주님께서는 우리를 칭찬하시며 우리와 끝날까지 동행하신 은혜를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따라하시겠습니다. 집사님, 더욱 예수님을 사랑하며 주님의 종으로서의 본분을 지켜 충성하시기 바랍니다. 그럴 것 같습니까? 아멘은 잘하시는데 따라하시면, 그래야 할 때 반드시 주님의 칭찬과 귀하게 쓰심이 집사님의 간증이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더욱 예수님을 사랑하며 종으로서의 본분을 잊지 아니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끝까지 존귀하게 사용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 29절로 30절 말씀 앞을 보시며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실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 친구가 크게 기뻐하나니 나는 이러한 기쁨으로 충만하였노라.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라 하리라 하니라. 아멘. 사도 세례 요한의 마음이 이 말씀 두 줄에 다 담겨 있습니다. 바라기는 이 마음이 우리의 마음이 되셔서 이 모습을 보시고 저희들을 귀하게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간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